창세기 37장 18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감사를 꿈꾸는 자들이 오는도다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먼저 18절 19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아멘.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꿈을 꾸신 적이 있나요? 잊지 못할 꿈을 여러분들 꾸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제가 베이커스필드에서 목회하다가 LA에서 청빙을 받아서 LA에 이제 목회를 하러 왔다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은혜 한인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3일째인가요? 기도하는 3일째 제가 이제 금식하면서 기도했었는데 어느 날 제가 백악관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굉장하죠? <laughs> 그 백악관에 초청을 받았는데 그 대통령이 자기에게 술을 한 잔 따라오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목사인데 무슨 술을 따라오라 그러나? 그러면서 이제 술을 따라가려고 그러는데 아주 긴 그 복도를 지나서 그 백악관에 아마 거기가 연회장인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우리 대통령은 술을 잘 못 드시는데 오늘 특별히 따뜻한 술을 한 잔 갖다 드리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예쁜 잔에 따뜻한 술을 데워다가 그 대통령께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술을 마시고 저에게 이렇게 몸을 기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활짝 깨났어요. 화들짝 놀라서 깨났는데 밖에 나가보니까 새벽 2시였습니다. 밖에는 기도원이니까 뭐 찬바람이 이렇게 불고, 그런데 제가 밖에 나가서 딱 섰을 때 그때 저의 마음속에 회복이라는 단어를 떠올려 주셨어요. 요셉의 꿈에도 그런 꿈이 있었죠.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떡 맡은 관원장과 또 술 맡은 관원장이 있었는데, 떡 맡은 관원장은 옥에 갇혔다가 바로 이제 그 사형을 당하게 되고, 술 맡은 관원장은 다시 이제 그 바로에게 술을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그 기회를 얻게 되어서 회복되었지요. 제가 이 목회를 못하고 이제 올라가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런 꿈을 주셔서 제 마음속에 아, 하나님께서 목회를 회복하시겠구나, 이런 소망으로 그 기도의 응답을 주셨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요셉이 꿈을 꾸고 형들에게 이야기하고 그 꿈 이야기를 자주 이렇게 이야기함으로써 형제들에게 아주 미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아버지가 형들이 이제 양을 치고 있는데 거기에 가서 볶은 곡식도 갖다 주고 또 형편이 어떤지 가서 보고 오너라. 그래서 그곳에 찾아갔더니 형들이 평소에 이 꿈 이야기를 하고 그것 때문에 이제 형들에게 미운 털이 박혔었는데 마침 아무도 보는 이도 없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 요셉을 처치하자. 그래서 그 요셉이 이렇게 다가올 때 그때 한 이야기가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영어 성경을 봤더니 꿈꾸는 자를 dreamer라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제 마음속에 참 마음에 다가왔어요. 보통 이제 비전을 가진 사람들, 미션 선교사님들을 missionary라고 그러는 것처럼 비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visionary라고 그러는데 성경에서는 dreamer라고 부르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 모두가 누구예요? Dreamer입니다. 여러분이 지난 한 주간 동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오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여러분이 이제 그것을 그림으로 그리면서 마음속에 상상을 하는 거죠. 아, 나의 미래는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또 우리 가정에 자녀들을 주셨는데 자녀들은 이런 모습으로 변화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그림으로 그리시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그림이지만 그림을 그리십시오. 지금은 그 자녀가 어떤 모습이든지 여러분 마음에 너무 들지 않고 여러분의 그 기준에 턱없이 모자라는 그런 사람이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일지라도 그 모습은 잊으십시오. 그리고 뭘 그려요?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변화된 모습을. 미래의 변화된 모습을 어디에서? Here and now. 여기에서 지금 그림을 그리는 것. 이게 이제 그림을 그려가지고 오라고 여러분들에게 숙제를 내드렸는데 혹시 지난 주간에 너무 바쁘시거나 또 뭐 별로 그렇게 마음에 감동이 안 와서 그림을 그리지 못한 분들, 어떤 권사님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림을 그리라고 하는데 뭘 그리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 그림을 그리라는 건 진짜 무슨 미술 공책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꿈을 적어보는 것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지난주에 미처 적지 못하신 분들, 여러분들이 글로 그려야 되는데 글로 적어 오셔야 되는데 못하신 분들은 오늘 꼭 돌아가셔서 한 주간 동안을 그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dreamer가 될 것입니다. 근데 오늘은 dreamer도 보통 dreamer가 아니에요. 그냥 꿈을 꾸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은 그 앞에다가 하나를 더 넣었습니다. Thanksgiving Dreamer. Thanksgiving Dreamer하고 일반 dreamer하고 어떻게 달라요? 그냥 제가 만든 말이에요. Thanksgiving Dreamer는 미래에 이루어질 일을 지금 여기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느끼고 이루어진 것처럼 바라보고 이루어진 것처럼 선포하고 여기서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로 꿈을 꾸는 사람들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Thanksgiving Dreamer라고 한다고요. 감사를 꿈꾸는 사람들. 여러분들 여기 보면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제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이 꿈이 실현되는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가 뭐냐면 꿈을 꾸고 그리고 말하라 그 말입니다. 너무 쉽죠? 꿈을 글로 적거나 머릿속에 그리거나 이렇게 하는 일도 돈이 안 드는데 더군다나 또 뭐도 돈이 안 들어요? 말하는 것도 예산이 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말하는 거예요. 꿈을 꾸고 말하라. 그거 한번 그것만 읽어볼까요? 시작! 꿈을 꾸고 말하라. 그렇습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신 꿈을 꾸잖아요. 그러면 이 세상의 마귀 형제들이 그렇게 미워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오늘 Thanksgiving dreamer가 되어가지고 감사의 기도 제목들을 적고 비전을 가지고 나올 때 마귀가 여러분들을 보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저기 Thanksgiving dreamer가 오는도다. 화들짝 놀래가지고 여러분들을 향해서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분명한 꿈을 소유하고 꿈에 사로잡히고 꿈을 노래하고 꿈을 기도하고 꿈을 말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꿈이 이루어지는 첫 번째 단계예요. 제가 더 놀란 것은 두 번째입니다. 요거는 이제 꿈을 꾸고 말하라. 그래서 제 꿈을 좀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림을 그려오라 그러고 저는 안 그리고 오면은 이거는 이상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세 가지로 저는 꿈을 꿉니다. 첫 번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부흥을 꿈꾸다. 이렇게 적었죠. 제가 새벽마다 기도합니다. 말씀의 부흥을 주십시오. 기도의 부흥을 주십시오. 성령의 부흥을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한마음교회 성도들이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면 그렇게 그 부흥을 경험한 사람들이 누가 되는 거예요? 말씀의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기도의 부흥의 물결에 동참하게 되면 그 사람들이 이 시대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 시대를 넘어서고 이 시대를 향해서 전쟁을 선포하는 기도의 용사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의 부흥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서남북 사방으로부터 원근 각처 사방으로부터 새벽마다 이곳을 향해서 교통순경이 와가지고 교통을 정리해야 될 만큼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기도의 동역자들이 이곳에 쫙 모여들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말씀의 부흥, 기도의 부흥, 성령의 부흥을 위해서 부르짖을 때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불릴듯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이걸 제가 그리고 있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제가 이 한마음교회를 시작하기 전에 미국 대통령에게 술을 올려드리는 꿈을 꾸게 하시고 회복하리라 하는 그런 비전을 주셨는데, 저는 사실 이곳에 아무런 가진 것도 없이 시작을 했습니다. 당시에 제가 너무 힘들고 어려운 시절이었기 때문에 어느 집을 리모델링 하는데 가서 한 달 동안 일을 했습니다. 일을 하는데 2,000불을 주더라고요. 한 달 일을 했더니 많이 준 거예요. 제가 무슨 기술도 특별히 없고 뭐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또 뭐 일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근데 2,000불을 줬어요. 근데 일이 끝날 때쯤 돼가지고 여기에 교회 자리가 있다. 그래서 와보니까 뭐 형편없는 거예요. 여기 먼지가 이렇게 막 쌓였고 여기 카펫이 깔려 있는데 지금 그런 건 없고요. 지붕에 하나도 천정이 없었습니다. 전기 안 들어왔었고요. 그냥 뭐 그야말로 쥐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곳인데 제 선배 목사님이 이렇게 물어봤어요. 야, 정 목사, 너 돈이 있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돈이 얼마 있니? 이랬으면 이제 여기 일이 안 되는 건데 돈이 있니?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돈이 있다 그랬어요. 얼마? 2,000불. <laughs> 네, 저 2,000불밖에 없었는데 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저를 잘 알죠. 네, 그랬더니 4,000불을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선배가 4,000불을 주셔서 이제 얼마가 됐어요? 10,000불. 돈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일을 시작했는데 이게 거의 한 10만 불 가까이 들었는데 2,000불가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막 사방에서 동, 서, 남, 북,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해볼까요? 시작. 동, 서, 남, 북. 미 전역에서 돈이 몰려오는 거예요. 2,000불도 들어오고 10,000불도 들어오고 500불도 들어오고 1,500불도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여기 다 하고 이 피아노도 들어오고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의자도 들어오고 뭐 하여간 여기 요 모니터는 나중에 청년들을 위해서 산데 안 들어온 거 없습니다. 다 들어오고 심지어는 저 에어컨까지 막 몰려 들어와가지고 딱 끝나니까 그 다음에 공사가 끝나니까 이게 다 멈췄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꿈을 꾼다는 것이 이 놀라운 일입니다. 여기 말씀의 부흥, 기도의 부흥, 성령의 부흥. 그래서 아침에도 어떤 장로님이 예배를 마치고 나서 목사님, 이 교회가 부흥되려면 신유의 역사가 나타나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 장로님께서 저보고 신유의 은사를 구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속이 뜨거워졌습니다. 사실은 새벽마다 제가 성도들을 안수하면서 신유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꿈꾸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무슨 큰 역사가 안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어마어마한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왜? 말씀이 부흥이 일어나고 기도의 역사가 나타나고 성령께서 마음껏 이곳에서 일하실 텐데 그때 치매 환자가 정상적인 brain을 가진, 정상적으로 brain이 기능하는 그런 사람으로 치유될 줄로 믿습니다. 당뇨가 치유됩니다. 신장병이 치유됩니다. 간장이 치유됩니다. 폐장 치유됩니다. 심장 치유됩니다. 여러분 일 아니라고 아멘 안 하시는 분 도대체 어떻게 되겠다는 거예요? 같이 꿈을 꾸셔야지. <laughs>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 장로님께서 잠자는 분이신데 목사님 신유의 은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이러면서 저에게 챌린지 하셨어요. 근데 그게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기도 제목이고 꿈꾸는 부흥을 꿈꾸다에 들어있는 기도 제목이에요. 제가 두 번째로는 성전을 꿈꾸다. 여기 1층에 예배당. 제가 2층에 올라오는 어르신들을 볼 때마다 너무 죄송하고 안쓰러워요. 그래서 그냥 내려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성전을 이미 예비해 놓으셨고 우리는 아직 만나지 못하고 그곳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지 분명히 1층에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주차 공간을 찾아가지고 와가지고 한 바퀴 삥 돌아서 어디다 대고 이렇게 오시더라고요. 내 마음이 아파요. 주님 마음도 아프실 거예요. 넉넉한 주차 공간이 있는 그런 예배당. 그리고 또 예배당을 주시는데 1층이고 그 다음에 넉넉한 주차 공간인데 저 베이커스필드다 주시면 <laughs> 어떻게 하냐고요. 그러니까 어디다 주셔야 돼요? 한인타운. 네, 제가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꿈에 그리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공간을 주신 하나님, 이 공간을 단돈 2,000불로 제가 한 달 동안 노동을 쳐가지고 2,000불 벌고 돈이 있냐 그래서 있다 그랬어요. 정말 있더라고요. 말하는 대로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1층 예배당, 넉넉한 주차 공간, 한인타운, 여러분들이 액세스하기 좋은 곳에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해 놓으셨고 이제 그것을 기도로 우리가 끌고 오고 기도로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세 번째는 전도자를 꿈꾸다. 영어로 전도하고 영어로 선교하고 영어로 설교하는 것을 꿈꿔요. 제가 그러니까 영어가 지금 잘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죠, 아직. 제가 아침마다 운동을 할 때 우리 사모님 한 분 같이 가셔서 이렇게 하는데 영어로 전도하시더라고요.
제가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갔다 와서 제가 이제 요한복음 영어로 성경 통독 암송하는 거 하거든요. 그 시작해서 크게 틀어놓고 막 따라하고 그러면 우리 현일이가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또 시작한다, 또 시작해. <laughs> 너무 시끄럽게 하니까. 근데 쟤는 뭐가 있는 거예요, 제가? 꿈이 있는 거예요. 네. 제가 이제 이 한국말로 설교하고 한국말로 목회하는 이 목회가 끝나는 어느 날 영어 설교자, 영어 전도자, 영어로 선교하는 일은 너무나 소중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40년 동안 목회를 했는데 여기 목회 노하우를 그 멕시코나 또 가가지고 사람들에게 가서 영어로 강의하면은 얼마든지 그 영혼들을 말씀의 사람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들로 세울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있는데 영어가 안 돼가지고 그게 막혀 있다면 why not? 영어 해야죠. 그래서 제가 꿈꾸고 기도합니다. 영어로 전도한다. 아멘. 영어로 선교한다. 영어로 설교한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 어떻게 지금 그림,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어떤 그림을 가지고 계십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드린다 그랬죠? 네. 요셉에게도 하나님께서 다시 꿈을 꾸고 말하라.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제 성경 말씀 읽어볼게요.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여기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꿈을 꾼다는 게 이렇게 돼 있어요. Behold, I have dreamed a dream more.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너무 감동이 왔어요. I have dreamed. 이거 이제 현재 완료형이라고 그러잖아요. 한 번만 꿈에 대해서 꿈을 꾼 다음에 그 꿈을 그냥 잊어버리는 게 아니에요. I have. 내가 계속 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꿈꾸는 그 꿈꾸었던 꿈을 계속 간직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저는 꿈을 꾸고 말하라. 다시 꿈을 꾸고 말하라. 여기는 무슨 가로 열고 무슨 뜻이 들어있겠어요? 계속해서 그런 뜻이 들어있는 것이죠. 이 요셉이 꿈을 성취하는 걸 자세히 봤더니 정말 어느 날 곡식단이 요셉의 그 곡식단에 절을 하는 꿈을 꿨어요. 그리고는 또 다른 꿈을 꾸는데 요셉의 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1별과 해와 달이 엎드려서 절하는 그런 꿈을 꾼 거예요. 계속해서 꿈을 꾸었습니다. 우리 한마음교회 성도들이 제가 말씀의 부흥, 기도의 부흥, 성령의 부흥, 그리고 또 성전, 그리고 제가 또 전도자로 꿈꾸는 일을 제가 계속해서 꿈꾸는 것처럼 우리 한마음교회 성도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 비전 선언문을 드리고 그것을 가지고 I have dreamed a dream more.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꿈에 사로잡히고 꿈을 노래하고 또 꿈을 말하고 꿈을 기도하고 이래서 여러분들이 꿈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렇게 돼야 되는 것이죠. 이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온 사람들에게 이제 지금 주시는 말씀이에요. 꿈을 꾸고 말하라. 다시 꿈을 꾸고 말하라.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한번 하얀 하이라이트 다 같이 읽어보죠. 또 다시 꿈을 꾸고 말하라. 네, 이거예요. 제가 이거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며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요셉이 아들을 낳았는데 첫 번째 아들의 이름은 므낫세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그 이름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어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 내 아버지 집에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제가 생각해 봤어요. 이 요셉이 이 므낫세라고 하는 아들을 낳기 전까지 그 형들이 자기를 팔았을 때의 장면이 아주 고스란히 상처로 기억으로 남았을 것입니다. 옷을 뺏기는 거예요. 그 옷이 어떤 옷이에요? 형들은 노동할 때 입는 그런 막노동할 때 입던 옷인데 이 요셉은 늘 색동저고리라 채색 옷을 입었다 그러니까 아주 깔끔하고 괜찮은 옷 입었는데 그 옷을 너무 미워가지고 확 벗기면서 찢어가지고 벗겨버리는 거예요. 요셉이 빌었을 것입니다. 형, 나 다시는 형들한테 미운 짓 안 할게. 꿈 이야기 나 입에도 안 낼 거야. 형 살려줘. 막 이렇게 막 울면서 막 그러는데 구덩이에 쳐놓고 팔아버린 거예요. 그때 그 요셉의 남아있을 그 상처, 그게 과거의 온 일이에요. 근데 이 꿈꾸는 자는 아들 이름을 므낫세라고 짓고 나 과거 정리됐어. 꿈꾸는 사람들이 이 과거에 사로잡혀가지고 과거에 얽매이고 과거의 무덤에다가 꽃송이를 놓고 그 과거를 묵상하느라고 미래로 뻗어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요셉이 또다시 꿈을 꾸고 말하라고 제가 이걸 이렇게 붙여놨는데 므낫세라는 이름을 몇 번 정도 불렀을까요? 아들 이름이 자랄 때부터 클 때까지 수천만 번 부르지 않았겠어요? 므낫세야 하고 부를 때 밥 먹으라고 부르고 잠자라고 부르고 공부하라고 부르고 그럴 때마다 나는 과거의 일은 이제 하나님께서 정리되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과거에 저질렀던 죄, 과거에 저질렀던 실수, 과거에 저질렀던 그 넘어짐, 그 모든 상처들, 그것들을 다 십자가에서 정리한 것을 믿으십니까? 네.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도 므낫세가 되는 거예요. 므낫세를 선포하시면서 과거와 결별되기를, 과거의 상처와 완전히 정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드리머들이 가져야 될 아주 중요한 마음의 자세입니다. 과거에 사로잡히면 안 돼. 그럼 앞으로 뻗어나갈 수가 없으니까. 과거는 청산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불러요? 두 번째 아들 이름이 뭐냐면 또 아들을 낳는데 에브라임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에브라임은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번성한다 이런 뜻이에요. 이름 너무 좋죠? 과거는 청산되었고 이제 앞으로 잘 되는 일만 남았다 그 말이에요. 이게 요셉이 계속해서 말하고 또 노래하고 부르고 므낫세야 그럴 때 나 과거 정리됐어. 에브라임 하고 부를 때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복 주신다. 나는 하나님께서 번성케 하신다. 나는 이제 복받을 일만 남았다. 나는 이제 번성하는 일만 남았다. 나는 미래로 뻗어갈 것이다. 아멘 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이렇게 부르짖는 거예요. 노래하는 거예요. 수천만 번을 노래하는 거예요. 이게 드리머가 해야 될 일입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꿈을 꾸고 말하라. 다시 꿈을 꾸고 말하라. 또 다시 꿈을 꾸고 말하라. 너무 쉽죠? 이거예요. 한번 해보죠. 꿈을 꾸고 말하라. 다시 꿈을 꾸고 말하라. 또 다시 꿈을 꾸고 말하라. 뭘로? 감사로. 이거예요. 뭐 이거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특별히 무슨 논문을 쓰는 것도 아니고 쉽지 않아요. 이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 누가 이루셔요? 주님이 이루셔요. 그러니까 제일 나쁜 사람들이 뭐냐면 꿈도 못 꾸는 사람들. 꿈도 못 꿔. 그렇게 꿈을 꿔가지고 오라 그랬는데 지난주에 제가 그렇게 목이 터져라 그림을 그려가지고 오라 했는데 오늘 그림 안 가지고 오신 분들 있죠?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꿈을 다시 꾸십시오. 또 다시 꿈을 꾸십시오. 네, 주님은 기회를 주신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뭐하라? 엎드리라. 이 꿈이 뭐였어요? 엎드리는 꿈이었잖아요. 자기의 곡식단에 형들이 와서 엎드리고 해와 달과 별들이 엎드리고. 그런데요, 이 꿈이 이루시는 거예요. 여기 보십시오. 인장 반지를 빼주셨다는 거예요. 인장 반지가 뭐 하는 반지예요? 네, 도장 찍는 거예요. 이 애굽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원래 바로의 이 반지에 의해서 옥새가 찍혀서 결제가 났었는데 이제는 누구 손에서? 요셉의 손에서 전결되어지는 거예요. 더 이상 간섭하지 않고 요셉이 다 처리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권세죠. 요즘으로 말하면 미국에서 일어나는 모든 결제를 요셉의 손에 있는 그 옥새를 가지고 인장 반지를 가지고 결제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이죠. 그의 손에 끼우고 세마포 옷을 입혔다. 죄수의 옷을 벗기고 뭘 입었어요? 총리의 옷, 세마포 옷을 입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죄인의 옷을 벗기고 뭘 입혀주세요? 세마포라고 대답하십시오. 세마포. 성도가 입을 옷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놀랍게 보이지 않습니까? 금사슬을 목에 걸고 버금수레에 태워서. 제가 군대에 가보니까 연대장차는 1호차가 있고 2호차가 있어요. 그래서 운전병도 둘이잖아요. 1호차 운전병, 2호차 운전병. 요 2호차가 뭐예요? 버금수레예요. 근데 대통령의 2호차를 타게 된 거예요. 미국의 대통령. 당시에 이집트가 가장 문명이 발달되고 강대국이었는데 그 이집트의 2호차를 타게 된 거예요. 누가? 드리머였던 요셉이 탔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얀 하이라이트 다시 한번 있습니다. 하나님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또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또 한번 읽어보죠. 꿈은 꿈대로 이루어진다. 읽어보십시오. 때 요셉이 나라의 총리가 되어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곡식이라고 기억하셔야 돼요. 무슨 단위 절을 했어요? 곡식 단위 절을 했어요. 곡식과 관계된 무슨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정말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이쯤 읽을 때는 여러분 소름이 돋아야 되는 거예요. 원래 그냥 무심하게 뭐 절했나 봐. 왔으니까 뭐 절했겠지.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왜 우리가 소름이 돋아요? 꿈은 꿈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뭘 꿔야 된다고요? 꿈을 꿔야 돼요. 뭘로? 감사로. 감사로 꿈을 꾸는 자들이 오는도다. 매주일 여러분들이 꿈을 꾸면서 이 교회로 몰려들 때 사단이 화들짝 놀라면서 요셉을 보고 그 형들이 저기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랬던 것처럼 한마음교회 성도들이 동서남북 사방에서 몰려들 때 사단이 화들짝 놀라면서 저기 감사로 꿈꾸는 자들이 오는도다 이렇게 놀래야 됩니다. 믿습니까? 네. 여러분들이 그런 Thanksgiving dreamer들이 다 되어서 꿈꾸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